안녕하세요. 시니어 금융 이야기 전문 채널 백이십 세 티비 금백세입니다. 오늘은 삶의 끝자락에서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 제도를 통하여 극적으로 편안한 노후를 맞이하시게 된 시니어의 실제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한국법무복지보호공단에 강연을 위해 방문하여 들은 이야기를 각색하였습니다.
제 이름은 김영수입니다. 오십 년 넘게 이 땅에 살아온 평범한 가장입니다. 한때는 저에게도 빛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자식들 등록금 걱정 없이 보내고 아내와 함께 작은 가게를 꾸려가며 소박하지만 행복한 웃음을 나누던 시간이었죠. 하지만 인생의 파도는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건강이 나빠지고 사업은 끝없는 내리막길을 걸었습니다. 손쓸 틈도 없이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차가운 빚 독촉 전화벨 소리는 제 삶의 배경음악이 되었고 저는 어느새 가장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는 무능한 아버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벼랑 끝에 몰린 기분이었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어느 날 종합복지관에서 신용회복위원회의 개인채무조정 제도를 강연 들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에게는 낯선 이름이었죠. 빚을 진 사람들을 도와준다는 이야기가 거짓말처럼 들렸습니다. 그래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 번만 더 용기를 내보기로 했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 그곳에서 만난 분은 제 이야기를 재촉하지도 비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제 이야기를 들어주고 제 상황에 맞는 길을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죠. 개인채무조정이라는 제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막막했던 터널 끝에 희미한 빛이 보이기 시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작은 희망이 제 가슴을 뛰게 했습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복잡한 서류 절차와 끝없는 기다림은 다시금 저를 지치게 했습니다. 과연 이 길이 맞는가? 스스로에게 수없이 되물었죠. 게다가 그동안의 마음고생을 지켜본 가족들은 또다시 상처받을까봐 걱정하며 제 결정을 만류하기도 했습니다.
여보, 너무 힘들면 포기해도 괜찮아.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저를 믿고 응원해주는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무너진 자존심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겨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절망의 늪에서 다시금 일어설 힘을 얻었습니다.
잊을 수 없는 날이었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로부터 채무조정 결정 통보를 받던 날, 그동안 짓눌렀던 수십 년의 짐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자를 감면받고 갚아야 할 원금은 현실적인 수준으로 줄어들었죠. 무엇보다 이제 더 이상 빚 독촉 전화에 시달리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 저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숨막히던 시간이 끝이 난 것이었습니다. 저처럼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신용회복위원회에 문을 두드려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길이 열립니다. 비록 나이가 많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제이의 삶은 얼마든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저는 채무조정 강연을 위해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 칠 년째 강의를 다니고 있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는 빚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분들에게 언제나 문이 열려 있습니다. 혹시 채무조정과 관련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백이십 세 티비는 시니어, 시니어 여러분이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